드디어 시작이군요. 맛이 어때? <laughs> 잘 받았어? 맛이 어때? 받아라! 명중! 잘 받았어? 헛! 챗! 핫! 이거나 먹어라! 잘 받았어? 꺼져라! 핫! 이거나 먹어라! 맛이 어때? 지금이군! 이거나 먹어라! 받아라! 짜릿하군. 네 신체는 쓸모가 없어서 말이야. 지금이군! 이거나 먹어라! 짜릿하죠? 그대로 도태되라고. 맛이 어때? 지금이군! 맛이 어때? 꺼져라! 이거나 먹어라! 지금이군! 짜릿하군. 이거나 먹어라! 명중! 앗! 맛이 어때? 이거나 먹어라! 축복을 혹은 저주를. 지금이군! <laughs> 맛이 어때? 잘 받았어? 명중! 받아라! 맛이 어때? 헛! 이거나 먹어라! 숨이... 앗! 맛이 어때? 꺼져라! 명중! 짜릿하죠? 꺼져줘서 고마워. 지금이군! 맛이 어때? 지금이군! 받아라! 이거나 먹어라! 짜릿할 것! 그대로 도태되라고. 잘 받았어? 맛이 어때? 이거나 먹어라! 꺼져라! 지금이군! 꺼져줘서 고마워. 잘 받았어? 짜릿하군. <laughs> 부활은 내 전문이죠.
지금이군. 짜릿하죠? 맛이 어때? 지금이군. 받아라! 네 신체는 짜릿하게 만들어주지. 잘 받았어? 명중! 이거나 먹어라! 받아라! 맛이 어때? 잘 받았어? 지금이군! 꺼져라! 맛이 어때? 짜릿하군. 아! 꺼져라! 아니, 이거나 먹어라! 맛이 어때? 지금이군! 이거나 먹어라! 바이바이. 잘 받아. 이거나 먹어라! 지금이군! 다시 간다. 명중! 헛! 헛! 받아라! 명중! 짜릿하죠? 이거나 먹어라! 받아라! 헛! 짜릿하군. 그대로 도태되라고. 드디어 시작이군요. 이거나 먹어라! 잘 받았어? 이거나 먹어라! 꺼져라! 지금이군! 잘 받았어? 받아라! 그대로 도태되라고? 지금이군! 맛이 어때? 잘 받았어? 헛! 이거나 먹어라! 짜릿하죠? 맛이 어때? 볼수록 탐나는군. 이거나 먹어라! 잘 받았어? 맛이 어때? 이거나 먹어!
명중! 지금이군! 짜릿할 거다. 꺼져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거나 먹. 짜릿하게 만들어주지. 이거나 먹어라. <laughs> 지금이군. 이거나 먹어라. 잘 받았어? 이거나 먹어라. 받아라. 꺼져줘서 고마워. 잘 받았어? <laughs> 짜릿하죠? 바이바이. 헛! 지금이군. 맛이 어때? 꺼져라! 지금이군. 잘 받았어? 맛이 어때? 이거나 먹어라. 잘 받았어? 이거나 먹어라. 아! 맛이 어때? 짜릿할 거다. 이거나 먹어라. 받아라. 명. 짜릿하군. 아! 헛! 지금이군. 이거나 먹어. 짜릿하죠? 맛이 어때? 그대로 도태되라고. 지금이군. 꺼져라! 잘 받았어? 네 신체는 쓸모가 없어서 말이야. 짜릿할 거다. 명중! 맛이 어때? 다시 간다. 이거나 먹어라. 잘 받았어? 이거나 먹어라. 잘 받았어? 짜릿하죠? 짜릿하군. 바이바이. 받아라! 지금이군. 헛! 잘 받았어? 맛이 어때? 잘 받았어?
감히 날 방해했겠다. 이거나 먹. 아? 맛이 어때? 이거나 먹어라. 짜릿할 거다. 짜릿하군. <laughs> 지금이군. 잘 받았어? 맛이 어때? 지금이군. 헛! 꺼져줘서 고마워. 잘 받았어? 짜릿. 바이바이. <laughs> 부활은 내 전문이죠. 헛! 이거나 먹어라. 꺼져라. 맛이 어때? 그대로 못 해더라도. 짠!